하늘의 때가 아무리 좋아도 땅의 이로움만 못하고, 땅의 이로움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서로 화목함만 못하다. 하늘의 때가 아무리 좋아도 땅의 이로움만 못하고, 땅의 이로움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서로 화목함만 못하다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천시 불여 지리, 지리 불여 인화. 천시,
하늘 천 때시.
하늘의 때가 불여 지리,
아니 불 같을 여 땅 지 날카로울 리.
땅의 이로움만 못하고, 지리 불여,
땅 지 날카로울 리 아니 불 같을 여.
땅의 이로움이 아무리 좋아도 인화,
사람 인 화할 화.
사람이 화목함만 못합니다. 이 말씀은 맹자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맹자님께서는 이것을 전쟁에 비유했습니다. 전쟁을 할 때 때가 아무리 좋아도 땅의 이로움만 못하다. 땅의 이로움만 하면 그 성이 잘 쌓아야 되겠죠. 땅의 이로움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서로 화목하면 못하다. 사람들이 서로 다투고 그러면은 전쟁 때 지겠죠. 그런데 저는 이것을 여행으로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행을 가는데 날씨가 아주 맑습니다. 날씨가 맑고 화창하고 아주 좋, 좋아요. 또 가는 장소도 아주 좋아요. 뭐 설악산이라든지 제주도라든지 아주 좋아요. 그런데 가다가 차 속에서 사람들끼리 다투고 이런 일 저런 일 다투면은 그 여행이 재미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행 갈 때 일기가 여행을 가려고 마음먹는데 비가 주룩주룩 오는 거예요. 이때는 하늘의 때가 좋지 않은 거죠. 비가 주룩주룩 오고 이제 장소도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때 또 서로 화목하는 거죠. 우리 여행 이렇게 날씨도 안 좋고 장소도 좋지 않은데 우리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즐겁게 지내자. 노래도 부르고 그게 화목이 되는 거죠. 천시 불여 지리, 지리 불여 인화. 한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시,
하늘 천 때시.
하늘의 때가 불여 지리,
아니 불 같을 여 땅 지 날카로울 리.
땅의 이로움만 못하고 불여 지리 인화,
아니 불 같을 여 사, 어?
지리 불여 인화.
땅 지 날카로울 리 아니 불 같을 여 사람 인 화할 화.
땅의 이로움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화목만 못하다. 그러니까 사람이 서로 의견이 잘 조절돼서 화목함, 화목함이 최고다 그런 말이죠. 천시불여 지리, 지리불여 인화. 지금까지 사색명상 백칠십칠 번째 시간이었습니다.